여기서만 소담 먹기랑 저기 오늘은 예 우리가 이쪽에서 지금 지하수가 막 나옵니다 이걸로 이 수압으로 섭취오 어, 물이 나오네요 벌써 아아아 세네요우 예뻐요 우리 강아지들도 많이 올리고. 그러면은, 38초 변기기로, 얼굴로. 오. 얼굴로, 얼굴로만? 얼굴로 38초 못 뛰게. 아까 그폭포라 어땠어요? 폭포수하고 그리시요 네? 맞먹을 정도입니다. 어, 아. 오케이. 시작! 으악. 야, 따가워. <laughs> 아, 야, 따가라, 이씨! 야, 야, 따 어, 잘못 뛰기는데, 지금? <laughs> 아이고, 폭포가. <그것도 으악. 웃음> 잘못된 기걸 <놀람> <놀람> 그게 <laughs> 실패를 했어야지 아, <laughs> 아, 형 두고 봐요. 어, 그럼 <laughs> 나는 실패. 아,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<laughs> 아니 난 이거 못 버티기 줄 알았는데 오, 진짜 이거. 어, 아까 않더라. 우리 해봤는데. 어떻게 보? 난못 버티겠는데? 해요. 응. 나 해. 아니야, 가. 야야. 발성. 발성. 잠깐만 가면서 봐. 아, 너무 아프네. <laughs> 시작. すいた 성공했네, 예. <laughs> 네. <laughs> 어. 어, 어떻게 성공했어. 아, 근데 이거 성공하는데 네. 되게 증난다 어, 나죠 싼... 어, <laughs> 어, 형, 축하합니다. 아, 어, 근데 이게 아픈데 참을, 것 같아. 것 같아. 아픈데 참을 수 있을 것같아 아픈데 참을 수 있을 것같아 참을 수 있죠? 되게 네, 어, 막따고 싸고... 예! <laughs> <좋아. 웃음>